뜨신 친구들 안녕. 아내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 어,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오늘 아침마당 그 촬영을 하고 왔거든요. 방영은 내일 됩니다. 내일 생방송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생방송이 끝나도 다시 보기로 어, 재시청 가능하세요. 아무튼 생방송으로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일단은 이게 대전 케이비에스라서, 그러니까 매주 금요일은 그 지역 방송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대전 케이비에스에서 촬영한 거는 이제 대전 지역에만 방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전 플러스 세종이랑 또 아무튼 대전 케이비에스에서 속해 있는 이렇게 대전 충청권에 방송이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티비로 어, 그거 여덟 시 반, 이게 여덟 시 이십오 분부터 이제 방송을 시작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때 생방송 시간 맞춰서 티비를 켜시면 보실 수가 있는데, 타 지역에 계신 분들은 어, 대전 KBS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 시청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대전 KBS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여기 이렇게 들어오시면 네이버, 네이버에서 대전 KBS 검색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상단 보시면 이렇게 on air라고 빨간색 점이 깜빡깜빡한 거 보이시죠? 네, 여기를 클릭하시면 돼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현재 생방송 중인 프로그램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시간 맞춰서 여덟 시 삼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쯤에 들어와서 보시면 이제 생방송으로 시청이 가능하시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페이지에서 이제 아침마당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다시 보기도 볼 수 있으니까 혹시나 생방송을 놓치시는 분들은 다시 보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외 계신 분들도 이게 KBS 접속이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된다고 안 된다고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번 같은 방식으로 시도해 보시고 혹시나 안 되면은 유튜브에 다시 보기 대전 KBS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거기서 다시 보기가 가능할 수도 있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 뜨신 뜨개질과 라탄 공예 하시는 분, 그리고 이제 보자기 공예 하시는 분, 이렇게 손재주로 이제 먹, 먹고 산다 이런 컨셉으로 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눴는데, 네, 한번 어, 자세한 거는 생방송 방송을 통해서 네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무튼 그러면 저는 이제 어, 다음번에는 어, 전국구로 어, 출연할 수 있도록 한번 또 화이팅 해보자고요. 네네. 그럼 다들 좋은 밤 되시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세요. 뜨신 친구들. 아항요. 아항요.